공장이고요. 공장. 토지 면적은 삼백육십 평, 건물 백삼십사, 감정가 팔억짜리입니다. 일 차고요. 말소 기준이 이천십구 년 삼월 칠일, 그죠? 소멸되는 말소 기준. 말소가 뭐다? 내가 얼마에 낙찰받던 간에 여기에 있는 채권 십사억과는 상관없이 내가 오억에 받던, 사억에 받던, 칠억에 받던 낙찰받는 받는 금액으로 이 이상, 그 이상의 채무는 내가 책임지지 않는다. 그래서 소멸, 말소된다. 그래서 말소 기준이 이천십구 년 삼월 칠일이에요. 그러면 이천십구 년 삼월 칠일 밑으로 있는 채권은 소멸되지만 별도의 임차인이 있으면 그거는 내가 물어줄 수도 있고 넘어갈 수도 있고 배당으로 받을 수도 있다. 근데 한번 보자. 십구 년 삼월 칠일보다 빠른 임차인이 있는지. 임차인이 두 명이 있는데 이십 년, 이십일 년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낙찰받는 금액 외에 더 이상 신경 쓸 거는 없다. 없다. 자, 보니까 감정가가, 토지 감정가가 제곱미터당 오십육만 원이에요. 그러면 곱하기 삼 점 삼 하면은 대충 백팔십만 원대, 그죠? 자, 그러면 위치가 어디냐? 위치. 자, 저희가 자주 갔던 곳이에요. 그죠? 통진. 통진읍에서 회전교차로 둘, 세 번째 마지막 회전교차로에서 조금 더 들어가요. 이 차선 도로에서. 근데 이 회전교차로에 나중에 뭐가 들어온다? 계양서부터, 그러니까 김포고속도로에, 그죠? 계양서부터 월곶까지 연결되는 고속도로에 여덟 개의 인터체인지가 생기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여기 들어온다. 그래서 이 주변이 굉장히 계속 좋아질 것이다. 자, 꽤 거리가 돼요. 그죠? 요까지. 거리가 한 얼만큼인가? 얼만큼 재볼까요? 요까지. 회전교차로에서부터 한 일 점 팔 킬로미터, 그죠? 일 점 팔 킬로미터쯤 되네요. 그죠? 일 점 팔 킬로미터. 저희가 과거에 요쯤에, 요쯤에 낙찰받은 물건이 하나 있어요. 보여드리면 비슷한 사이즈, 그죠? 비슷한 사이즈. 삼백팔십 평에, 그죠? 백팔십오 평. 좀 비슷하죠? 좀 전에 봤던 거, 그죠? 저희가 일 차에 백칠 퍼센트에 낙찰 받았어요. 낙찰 받은 금액 차이가 얼마 났어요? 이 등 아홉 명 입찰 들어왔는데 일 차에 천백만 원 차이로 저희가 낙찰 받았어요. 이게 얼마짜리냐, 언제냐 하면 작년 십일월 십육일. 그러면은 대금 지급이 십일월, 십이월 말. 그러니까 지금 한 팔 개월 정도 지났어요. 그죠? 곧 지났는데 이때 감정이 얼마였느냐? 얼마예요? 사십삼만 원 곱하기 삼 점 삼 하면 얼마쯤 나와요? 백사십, 그죠? 백사십. 그러니까 백칠 퍼센트 썼으니까 백사십, 한 사, 오만 원 정도 쓴 거예요. 그죠? 그럼 백사십오만 원 썼는데 지금 거기 백팔십만 원대. 그럼 얼마 벌었어요 벌써? 팔 개월 사이에? 내가 본 게 아니고 감정가가 벌써 사십만 원 올라갔어. 감정가만. 그러면은 최소한 한 오십만 원, 평당 오십만 원 벌었잖아요. 그죠? 이게 몇 평이에요? 토지가. 삼백팔십 평. 삼백팔십 평에 오십만 원씩 하면 얼마예요? 이억 조금 안 되죠. 그죠? 요거 법인으로 개인 혼자 들어가셔서 일억 얼마 투자했어요. 내 투자 금액에 팔 개월 사이에 벌써 백 퍼센트 넘어갔어요. 그러니까 물론 일 차에 백칠 퍼센트 정도 썼지만 이 등하고 봐봐요. 차이가 없죠. 그러니까 요런 공장 제가 했잖아요. 오백 평, 공장이 오백 평 이하는 아파트로 따지면 이십사 평대 현금의 현금 잘 통용될 수 있는. 그러니까 낙찰을 받았기 때문에 수익이 발생하는 거예요, 지금. 그죠? 네. 그래서 지금 얘가 어디냐, 위치가 여기에요, 여기. 지금 저희가 올 갈 물건이 여기에요. 더 멀죠? 그죠? 회전 교차로에서 가깝잖아요. 여기는 사 차선 도로, 여기는 이 차선. 조금만 가면 돼요. 근데 더 들어가 있어. 근데 감정이 더 높아. 똑같은 계획관리인데.
그만큼 지가가 계속 올라간다라고 제 누누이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어요. 그죠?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비교할 게 더 좋아요. 딱 바로 비교가 되니까. 그죠? 자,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한번 가서 보고 딱 이 차선 변에 있어요. 이 차선 변에서 바로 들어가요. 위치는 되게 좋습니다. 대신 공장은 조금 낡았어요. 뭐 큰 그런 지장을 안 받습니다. 큰 문제 안 돼요. 언제냐? 사용 승인이 천구백구십일 년이니까 삼십 년 됐죠. 그죠? 그러니까 그동안에 꽤 많이 개보수는 했을 거예요. 그죠? 하지만 낡아 있을 거야. 그래서 건물 가격은 별로 없어요. 건물 가격은 보세요. 일억 사천밖에 안 잡혔어요. 약 한 일억 오천 정도. 그죠? 보이는 요 건물, 그래서 도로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게끔 돼 있어요. 양쪽으로 다. 그리고 우리가 천구백구십일 년도 삼십 년이 넘은 걸로 되어 있지만 실제로 와보니까 다 수리하고 다시 지었어요. 제가 볼 때 한 오 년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아. 그러니까 새, 건, 새 건물이다. 예, 굉장히 새 건물이다. 다 개보수했다는 얘기예요. 어, 지금 보시면 이 주변에 보시면 전부가 다 공장 창고로 지금 짓죠, 그죠? 이건 임대 목적으로 지어 놓은 거예요. 아니면 분양하려고 지은 것도 있고, 업자가 두 가지 목적인데 뒤도 계속 지어요, 그죠? 그게 뭐예요? 교통이 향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기 아이씨가 들어오면 좋아질 걸 대비해서 미리 이렇게 선점해 놓는 거예요. 지을 수 있는 공간에다가. 공장들이 같이 모여 있으면 더 가치가 좋아져요. 네, 나쁘지 않다. 괜찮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삼십 년 된 건물 아니다. 어, 싹 다 개보수했다. 그래서 항상 와봐야 돼, 그죠? 이 차선 변이라서 되게 좋아요. 어, 좋고 주변에 공장들이 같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으면 저도 좋고 나쁘지 않습니다. 어때요? 좋죠?
근데 개보수 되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죠?
건물을 뭐 저게 삼십 년 된 거냐? 이게 삼십 년 된 건지 아닌지 보면 알 수 있잖아요. 통상 어, 한 십 년 정도 지나면 천장이 벌써 이제 그 천장 판 이음 이음에 실리콘 쏘잖아요. 그게 녹아요. 파이. 그래서 물이 새기 시작해. 삼십 년 됐어. 벌써 한두 번 이상 보수를 했을 것이고, 얘는 보수가 아니라 전면적으로 다 갈았네. 그죠?
제가 볼 때는 저기 뭐 아교나 실리콘 쏜 걸 보면 오 년 조금 넘은 것 같아요. 오 년. 그러니까 오래오래 쓰다가 오래오래 쓰다가 보수하다가 한 이십오, 육 년 넘어가니까 새로 이제 새로 싹 바꾼 거예요. 저 샤시를 보면 알 수 있어요. 샤시를 봐도 샤시가 얇은 게 아니잖아요. 야, 가는 게 아니고, 그죠? 그 저, 저 샤시가 나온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거든.
샤시가 흰색 샤시 좀 두께가 있는 것 같아요.
예, 예, 샤시가 두께고, 그죠?